Ciao a tutti. 부산교구 사회사목국 부국장 유연창 베드로 신부입니다. 찬미, lode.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하느님을 찬미하면서 봉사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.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찬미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. 봉사의 피곤함은 하느님께 찬미를 드리면서 거룩한 기쁨으로 바뀝니다. 교황께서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을 마음에 새깁시다. Prego benedicendo il Signore. 나는 주님을 찬미하면서 기도하는가?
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유연창 신부의 비바파파, 이기대성당이 함께합니다.